이제 그 말씀하시기를 우리의 영은 하나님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이 성령의 인치심을 받기 때문에 그 어떤 해도 받지 않는다는 그 말씀을 지난주에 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해요.
예, 예.
그래서 그 말씀이 가장 굉장히 저한테 너무 그러니까 좀 크게 와닿았어요. 저도 사실 모태 신앙이고 뭐 3대고 뭐 4대 이렇게 뭐 이렇게까지 내려온 신앙인이었지만 내가 내 영이 성령의 인치심을 받으면, 전혀, 그러니까 내 영은 그 어떤 누구도 건드릴 수 없고 하나님이 구원하신 자구나. 그 말에 굉장히 많이 이렇게 깊이 와닿았었고요.
음,
그리고 그 말씀 외우는 것 중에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라는 그 말씀이 또 굉장히 저한테 너무 굉장히 큰 은혜가 됐던 한 주였어요.
음,
그래서 저는 그 말씀이 계속 생각이 나면서 그 이후에 계속 내 영혼이 주 안에서 안전합니다라는 그 찬양 있잖아요. 그 찬양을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음. 네, 네.
그래서 그 찬양이 너무 좋고, 나는 정말 안전하게 하나님 안에 보호받는 사람이로구나.
음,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서 제가 이렇게 약간씩 두려움도 많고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런 것들이 이렇게 어느 순간에 사라지는 그런 경험들을 많이 했어요.
아멘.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영혼 육에 대해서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하셨을 때 저는 이제 제가 50이 넘었지만 제 안의 생각과 감정이 그냥 저한테 제 안의 생각과 감정이 늘 정말 소중한 거고, 그냥 나한테 그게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런 감정이 들고 나한테 어떤 감정이 들어도 그게 그냥 그게 옳다고만 생각했어요.
음,
그러니까 내 감정이 맞는 거구나.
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런데 그게 내 혼은 어쨌든 영은 하나님께서 인치셨기 때문에 건드릴 수가 없지만 이 혼이라는 영역을 또 그때 어제 지난주에 말씀하셨을 때 내 감정의 영역, 생각의 영역 속에서는 어쨌든 우리가 그게 가짜라는 거, 그런 부분들을 좀 제가 많이 깨달았던 것 같아요.
음. 예, 예. 음, 음,
그래서 정말 그 전까지는 그게 그냥 내 생각이 진짜인 줄 알았는데 그게 가짜라는 거에 대해서
음, 음,
깊이 깨닫는 시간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지난주뿐만이 아니라 올해 특별히.
음, 음,
그래서 제 생각과 감정이 어쨌든 간에, 이렇게 남들에 대해서 어쨌든 관계 속에서 미움이 들고 억울함도 들고 배신감도 들고 뭐 이런 감정들을 저는 그냥 다 받아들였었는데, 그게 사단이 주는, 사단이 나를 속이는 내 감정 안에서 생각 속에서 속이는 거였다는 거를 알게 되면서 그러니까 저는 영과 혼이 같이 가는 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는 걸 되게 분리된 생각들을 이제 깨닫게 된 거예요, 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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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영혼이 같은 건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었다는 거를 깨닫게 되면서 아, 내 생각과 감정은 아, 이거는 사단이 나에게를 속이는 걸 수도 있겠구나.
음,
그러니까 부정적인 감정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게 아니라는 것도 말씀하셔서 아, 그게 맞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냥 저는 어떻게 이제 그런 미움과 생각들을 제 개인적으로 어떻게 물리쳤냐면 그냥 저는 그랬어요. 그냥 제 마음속에 미움이 들고 억울함이 들고 그럴 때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 안에서 이 생각들은 떠나가라.
음, 음,
계속 그냥 제가 속으로 외쳤어요. 속으로 외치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제 안에서 그런 미움들이 다 떠나가고 어느 순간에 내 억울함들이 하나도 없어지고 그리고 그 사람들에서 어떠한 판단도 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음, 음, 음,
그 사람들에 대해서 저 사람이 나한테 잘못했고 저 사람이 나한테 잘못했으니까 내가 너무 당연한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 그런 어쨌든 간에 그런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런 것들이 사라지는 거를 제가 이렇게 경험을 하다 보니까 아, 정말 예수님의 이름이 능력이 있구나 이런 것들을 제가 이렇게 삶 속에서 좀 이렇게 어떤 그런 것들을 경험하는 시간들을 가지니까 정말 제 안에 자유가 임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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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런 것들이 저를 얽매이고 있었을 때는 진짜 그게 내 감정이고 내 생각인 줄 알았던 것이 내가 얼마나 참 바보같이 인생을 살았었나 그런 생각이 요즘에 좀 많이 들고 아, 내 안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것들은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계속 물리치고 내가 예수님의 이름만 의지하고 나아가며 살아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음, 그쵸. 음, 음, 아멘. 음, 음,
최근에 저희 이제 고3 딸이 막내딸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막내딸이 너무 이렇게 제가 너무 작은 교회를, 집 앞에 있는 작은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아이가 굉장한 그 갈급함, 영적인 갈급함 같은 것들이 있어서
예, 음.
홍성건 목사님이 주최하시는 그 유스 히어로 캠프.